안녕하세요, 구이팔 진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감도 높은 반지 총 다섯 가지 소개하는 영상인데요. 이번에도 알찬 정보 많이 가져왔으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지는 joho의 자는 반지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난 느낌 없이 둥글게 떨어지는 형태의 반지로 기본적인 구조를 바탕으로 제작된 제품이면서 두께감도 과하지 않아 손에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손가락에 착용했을 때 각지거나 걸리는 부분 없이 부드럽게 감기며 착용 시 불편함이 적은 편입니다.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크지 않고 데일리로 자주 착용하기 좋은 타입의 반지이며 일상적인 복장에도 무리 없이 매치할 수 있습니다. 전면 중앙에는 살짝 파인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 완전한 단순한 반지보다는 디자인의 변화를 준 형태이면서 과하지 않은 포인트 역할을 하고, 양쪽 면에는 거칠게 처리된 텍스처가 더해져 있고 반지 표면에 잔잔한 결이 남아있어 전체 디자인이 너무 매끈해 보이지 않도록 잡아줍니다. 이로 인해 멀리서 보았을 때도 디자인이 단조롭게 느껴지지 않으며 전체적인 균형이 잘 맞으면서 단독으로 착용해도 손에서 충분한 존재감이 있고 하나만 착용해도 허전하지 않습니다. 얇은 실버 반지나 무광 소재의 반지와 함께 레이어드해도 전체 분위기를 해치지 않으며 조합에 따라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는 반지라는 이름은 어떤 순간을 마주했을 때 자연스럽게 남는 흔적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으며 기억하고 싶은 순간이나 감정을 담담하게 담아내는 개념의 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타일링 면에서는 미니멀한 코디나 블랙, 그레이 톤의 차분한 착장에도 특히 잘 어울리고 니트, 셔츠, 코트처럼 구조가 깔끔한 아이템들과 매치했을 때 반지의 디자인이 더 잘 드러납니다. 계절이나 유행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디자인으로 오래 두고 착용하기에도 무리가 없으면서 전체적으로 화려함보다는 담백한 디테일과 차원감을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께 잘 맞는 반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지는 eou studio의 더트리 알투 실버입니다. 전체적으로 둥글게 흐르는 형태를 바탕으로 한 반지로 라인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듯하게 정리된 형태보다는 자연스럽게 흐르는 방향에 가까운 디자인이고 표면 라인은 일정하게 떨어지기보다는 자유로운 웨이브가 이어지는 방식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형태 자체에서는 변화를 주는 반지입니다. 웨이브는 크지 않게 잡혀있고 미세한 굴곡이 반복되면서 이어져 전체 실루엣이 단조롭게 보이지 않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도에 따라 보이는 라인이 조금씩 달라지며 착용 시 손의 움직임에 따라 다른 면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구조입니다. 두께는 과하지 않은 편으로 손가락을 과하게 덮지 않으면서 일상적인 착용에도 부담이 적으면서 전체적인 볼륨감은 얇지 않게 안정적으로 잡혀있어 단독 착용 시에도 존재감은 유지됩니다. 반지 표면은 매끈한 부분과 살짝 눌린 듯한 부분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마감이 지나치게 단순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전체 디자인이 인위적으로 느껴지지 않고 형태와 라인이 중심이 되는 인상입니다.
광택은 과하게 강조되지 않았으며 실버 소재 특유의 차분한 질감을 살린 마감이면서 단독으로 착용해도 무리가 없고 다른 실버 반지와 함께 착용했을 때도 전체적인 분위기를 해치지 않습니다. 스타일링 면에서 미니멀한 코디나 블랙 그레이 톤의 차분한 착장에 잘 어울리며 디자인이 튀지 않은 편이라 계절이나 유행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꾸준히 착용하기 좋은 반지입니다. 전체적으로 장식적인 요소보다는 형태와 라인 그리고 자유로운 웨이브를 중심으로 완성된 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지는 hosu hosu 브릭 링입니다. 전체적으로 두께감 있는 실버 반지이고 얇고 가벼운 느낌보다는 손가락 위에서 존재감이 분명하게 느껴지는 타입입니다. 기본적인 형태는 둥근 반지인데 한쪽 면이 살짝 눌린 것처럼 마감되어 있어서 완전히 매끈하고 똑같은 원형은 아니고 그래서 각도에 따라 보이는 인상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겉모습이 너무 반듯하거나 딱 떨어지는 느낌보다는 부분적으로 살짝 흐트러진 듯한 모양이라 일반적인 민자 반지보다는 훨씬 덜 심심하게 느껴집니다. 반지 바깥 라인은 전체적으로 각 없이 부드럽게 이어지고 특정 지점에서는 자연스럽게 굴곡이 생기면서 단조롭지 않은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두께가 얇은 편은 아니라서 손가락 위에서 가볍게 스쳐 보이기보다는 착용했을 때 반지가 분명히 올라가 있는 느낌이 들고 시선도 자연스럽게 가는 편입니다. 표면은 전체적으로 매끈하게 마감되어 있고 눈에 띄는 무늬나 장식은 없지만 눌린 듯한 형태 변화 덕분에 단순해 보이지만 심심하지 않습니다. 장식이나 패턴 없이 모양과 볼륨감만으로 완성된 반지라 단독으로 착용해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고 다른 반지와 함께 껴도 튀지 않게 잘 어울립니다. 전체적으로 심플한 반지를 바탕으로 살짝 변화를 준 디자인이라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도 좋고 꾸안꾸 느낌으로 쓰기 좋은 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반지는 youth open hole 반지입니다. 반지 중앙에 기울어진 타원형 구멍이 뚫려있는 디자인으로 이 오픈 홀 디테일이 전체 인상을 결정하는 포인트 역할을 합니다. 구멍이 완전히 정중앙이 아니라 살짝 기울어진 형태로 들어가 있어 정형적인 느낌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체 실루엣은 각없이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 미니멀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형태 자체가 단순하지만 유기적인 라인을 가지고 있어 단독으로 착용했을 때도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은 반지입니다. 표면은 수작업으로 유화 처리를 거친 뒤 착색 과정을 통해 일도된 색감을 입혀 제작되었고 마무리에는 반무광 광택 처리로 마무리되어 번들거림 없이 차분한 인상을 줍니다. 소재는 스털링 실버를 사용해 변색이나 형태 변화에 비교적 강하고 일상적으로 착용하기에도 부담이 적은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미니멀하지만 오픈 홀 디테일 덕분에 심심하지 않은 구조를 가지고 있고 코디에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과하지 않은 디자인 속에서 확실한 요소 하나가 있는 반지를 찾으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반지는 pandorumjewelry 소금개입니다. 전체적으로는 두께감 있는 기본 반지 형태를 바탕으로 한 디자인이고 반지 한쪽 면에 갈라진 듯한 흔적이 들어가 있는데 칼로 긁은 것처럼 거칠게 표현된 부분이 이 반지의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표면이 전부 매끈한 반지가 아니라 중간중간 거칠게 파인 부분과 매끈한 부분이 함께 섞여 있어서 단순한 민자 반지보다 훨씬 강한 인상을 줍니다. 갈라진 라인은 정확하게 계산된 모양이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찢어진 것처럼 표현되어 있어 인위적인 느낌보다는 조금 거친 분위기가 살아있습니다. 반지 전체 실루엣은 둥글고 안정적인 형태라 손가락에 올렸을 때 튀지는 않지만 디테일 덕분에 존재감은 분명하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장식이 많거나 화려한 디자인은 아니고 표면에 상처 같은 디테일 하나로 분위기를 잡아주는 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는 심플한 형태의 거친 포인트를 더한 디자인이며 스타일에 무게감 있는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잘 어울리는 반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더 좋은 정보 많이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